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추 가지고 김치하려고 합니다. 네, 부추는 우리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어요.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여름에 더위에 지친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요. 그리고 허약해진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고 또 나쁜 피도 없애주고 그리고 해독작용까지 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좋은 부추, 그야말로 보약이 따로 없지요. 오늘 한번 김치로 해서 매 끼마다 조금씩이라도 먹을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뿌리는 뿌리 쪽에 얇은 막 같은 게 있거든요. 좀 잘 이렇게 걷어내 주시고 또 노랗게 변한 잎도 잘 잘라 주시면 되는데, 저는 이 부추가 노지에서 재배한 부추라 단으로 묶어지지 않고요. 1kg 샀습니다. 이런 부추를 구하기가 어려우시면 그냥 단으로 묶어진 부추 가지고 하셔도 괜찮아요. 뿌리 쪽을 잘 다듬어 주시고요. 그리고 잎 쪽도 노랗게 변한 데는 잘 뜯어내 주시면 됩니다. 잘 이제 다듬어 놨으면은요, 흐르는 물에다가 한 서너 번 헹궈서 깨끗하게 씻어주면 되지요. 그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물을 넉넉하게 받아 두시고 살살 흔들어 가면서 헹궈 가면서 씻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요, 보통은 부추는 안 절이고 하기도 하는데요. 좀 뿌리 쪽이 좀 질기거나 뻣뻣하면은 살짝 절여서 하면 부드러워요. 잎 쪽은 절이지 않아도 되지만 억센 뿌리 쪽은 살짝 절여주시면 김치를 했을 때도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. 오래 절이지 않고 살짝만 절이면 됩니다. 절일 때 물 4컵에다가 소금 반 컵이에요. 물로 타세요. 그래가지고 뿌리 쪽에다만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두면은 좀 뻣뻣했던 뿌리 쪽이 약간 부드러워지거든요. 그렇게 해서 담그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잎 쪽은 절일 필요 없습니다. 자, 절인 배추는요, 찬물에 한번 헹궈 가지고 물기 빼 놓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 놓으시고요. 이제 양념 만들면 되죠. 먼저 좀 시원한 김치를 하기 위해서 저는 사과, 무, 양파를 같은 양이에요. 사과가 4분의 1개면 사과와 같은 크기의 무, 양파를 갈아주면 되거든요. 갈아서 면보자기나 삼배주머니에 넣고 꼭 짜주시면 되고요. 요즘은 주스 만드는 기계도 많이 있죠. 거기다 하셔도 괜찮아요. 즙만 짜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즙을 꼭 짜주시는데요.
네, 여기다가 색깔 좀 내기 위해서 홍고추 3개 섞어서 좀 갈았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 3분의 2컵. 저는 3분의 2컵 넣는데요. 좀 더 빨간 거 좋아한다 그러면 1컵 하셔도 괜찮습니다. 액젓 2분의 1컵. 그리고 매실액 있으시면 조금 넣으세요. 없으시면 설탕을 약간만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꽃소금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, 그리고 생강즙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네, 양념 이제 다 됐어요. 네, 이 부추김치는 풀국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버무려 주시면 되거든요. 잘 섞어서 양념 좀 불려 놓으시면 되겠죠? 양념 불려놔 주시고요. 그리고 홍고추, 네, 아주 가늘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어슷어슷하게 가늘게 채 썰어 주시고 양파도 한 개 곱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부추랑 같이 버무릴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 재료 준비도 다 됐어요. 자, 그러면 불려놨던 양념 이제 큰 버무리 그릇에 덜어 주시고요. 그리고 조금 아까 준비했던 홍고추와 양파를 넣고 버무려 주세요. 먼저 잘 섞어 주시고요. 그리고 부추 넣고서는 양념을 골고루 묻혀 주시면 되거든요. 처음부터 다 넣지 마시고요. 한 움큼씩 잡고서는 양념에다가 묻히듯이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이 부추김치를 그냥 길게 해서 돌돌 말아서 한번 함께 먹을 수 있을 양만큼 꺼내서 먹을 수 있도록 담기도 하고요. 너무 긴 게 싫다 그러면 2분의 1이나 3분의 1 등분으로 잘라서 하셔도 돼요. 저는 오늘 긴 채로 하고요. 뿌리 쪽이 지금 절여진 거 보셨죠? 부드럽게 구부러질 정도만 절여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움큼씩 잡고요. 양념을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발라서 돌돌 말아서 함께 꺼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그릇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거든요. 이게 번거롭고 귀찮다 그러면은 한 번에 모두 넣고 살살 버무려 주시면 되겠죠? 네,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밀폐 용기에 김치 잘 담아 놓으시고요. 이 양념을 버무렸던 그릇이요. 남아있는 양념이 있지요. 거기에다가 물 약간 부어주시고요. 네, 꽃소금 한 스푼, 찻술로 하나 정도 넣어서 잘 섞어 가지고요. 국물 만들어서 담겨진 김치에다가 부어서 하루 정도 잘 발효를 시킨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되겠죠. 부추김치 그냥 담자마자 먹어도 되지만 약간 발효해서 먹은 게 새콤하고 맛있거든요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